아프지 않고 팔팔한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신규철 TV 팔팔한 인생!
인생!
띵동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좀 고민이 있어가지고 사연을 좀 보냅니다. 아니, 지난번에 친구랑 모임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제가 앞에 가고 친구가 뒤에 갔는데 제 뒷모습을 보더니 어머머머머, 얘얘얘, 너 거기 좀 서봐봐. 어머, 너 오다리가 왜 이렇게 심하니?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뭐 조금은 알고는 있었는데 하, 너무 속상한 게 제가 그래도 소시적에는 다리가 예쁜 걸로 유명했었는데 아, 나이 들고 다리도 휘고 너무너무 속상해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이러고 있는데 제 친구가 또 그러면서 어머, 야, 그냥 살긴 뭘 그냥 사냐. 지금 요즘 오다리 고쳐주는 데 많아. 수술로도 고칠 수 있다니까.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처음 들어가지고 이 오다리를 수술로 고칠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 이게 또 안전한 수술인지도 궁금하고 또 아프지 않는지 이런 것도 너무너무 궁금해서요. 꼭 궁금하니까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오, 저희 동네에도 어른들이 되게 예쁘셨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점차점차 나이 드시면서 이렇게 몸집이 조금씩 부시면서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동그랗게. 예, 맞아요.
근데 이런 게 수술로도 가능한가 봐요, 선생님.
어, 예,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제 오다리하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그 여러 가지 원인이 있잖아요.
음. 음.
아, 일단은 뭐 통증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릎이 이제 휘니까 이제 보기 안 좋은 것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오다리를 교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아,
그래서 오다리는 이제 흔히 오다리 오다리 이렇게 벌어진 다리를 오다리라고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이제 내반슬이라고 하는데요.
네. 내반슬.
오늘은 이 내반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치료법 중에 하나인 교정 절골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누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꾹꾹꾹.
이 오다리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죠.
다리의 이제 정렬 상태를 먼저 좀 봐야 되는데요. 다리라고 하면 이제 이 엉덩이부터 발까지를 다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정렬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고관절, 무릎, 발목 관절을 이제 어, 촬영을 해서 고관절의 중심과 발목의 중심을 이은 선이 무릎의 중심에서 안쪽을 지나냐 바깥쪽을 지나냐 혹은 가운데를 지나냐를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데요.
네.
오다리는 이제 그 고관절 중심에서 발목 중심을 이은 선이 바깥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오다리로 보이는 거죠.
아.
흔히들 이제 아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서가지고 차렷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이제 손이 얼마나 들어가냐, 뭐 다리 그런 걸로 이제
옛날에 많이 했죠. 그런 거.
음.
예.
다리가 얼마나 벌어지나 이런 것들을 보는데, 뭐 흔히 보기에 이제 차렷 자세에서 무릎과 무릎 사이에 이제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가면 이제 조금 의미가 있는 오다리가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지만, 이 오다리도 다리 전체적인 정렬 상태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어, 대퇴골 부분의 변형에 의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종아리뼈의 변형에 의해서 이런 건지에 따라 또 다를 수 있어서 순전히 그것만 가지고 이 오다리가 심하다 나쁘다 뭐 괜찮다를 판단하기는 좀 무리가 있고, 정확하게는 병원에서 이제 다리 하지의 전장을 엑스레이를 찍어서 저희가 정렬 상태나 각도를 계산을 합니다.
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혼자만 너무 고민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 제가 <laughs> 원장님 들어오시기 전에 <laughs> 해봤어요.
아, 좀 있구나.
제가 살짝 오다리인 것 같아요.
<laughs>
정강이 쪽이 약간 요렇게 생겨서 학창 시절에서부터 약간 조금 어, 나 오다리인가? 이랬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은 했는데 지금 네, 네, 살짝?
아, 음, 오다리였구나. <laughs>
<laughs> 이게 오다리는 타고나는 거죠. 그 어렸을 때 많이 업으면 오다리 된다고 업지 말라고 어른들께서 그러시잖아요.
음, 맞아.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이제 어느
음.
예.
정도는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는 있는데, 이제 어, 사람이 태어나서 이제 성장이 성장판이 닫힐 때까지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 사이에 뭐 하는 활동들, 운동이라든지 혹은 뭐 직업적인 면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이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또 그 외에도 어 이제 질병, 뭐 흔히 알려져 있는 뭐 리켓이라든지 이런 칼슘이나 인의 불균형에 의한 유전적인 질병들, 혹은 뭐 이제 외상 이후에 어 이제 변형이 치유가 이제 좀 적절히 되지 못해서 이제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세균 감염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그런 분들처럼 젊었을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런 경우는 이제 병원에서 진료를 하면서 제일 흔하게 보는 이제 중년 이후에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하면서 무릎 안쪽이 이제 마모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점점 오다리로 벌어지는 그런 경우가 이제 좀 자주 진료 환경에서는 좀 보게 됩니다.
음. 음.
이렇게 내반슬과 사실은 이제 관절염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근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이런 그 관절염 때문에 생기는 내반슬이 좀 많아요.
음.
일단 이 오다리를 왜 우리가 빨리 치료를 해야 되는지 그것부터 먼저 좀 알아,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그것도 구- 네네네네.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고관절 중심에서 발목 중심을 이은 선을 이제 다리의 정렬 상태를 보는데도 쓰지만 이제 어, 체중이 지나가는 선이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데, 사람이 섰을 때 걸어 다닐 때 이 하중이 밑으로 쏠리는 그 힘의 방향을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그게 무릎의 안쪽을 집중적으로 이제 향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연골이 닳고 오다리가 되고, 오다리가 되면 더 안쪽으로 쏠리고 악순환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 악순환의 연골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이제 교정을 해줘야 어, 더 이상 이제 진행을 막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치료의 목적도 있지만 또 더 진행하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이제 치료가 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럴 때는 그러면 역시 수술로 통해서 하는 거죠.
네. 근본적인 그 모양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술적으로 이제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음.
보통 퇴행성 관절염이 이제 심하게 되면 예전에 신규철 티비에서도 자주 나왔던 인공관절 치환술을 많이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정도까지 진행은 하진 않았지만 이제 그 중간선에서 조금 이 진행을 차단을 하고 어,
맞아요. 예.
음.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많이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런 교정 수술을 근위경골 절골술이라고 하는데, 이 무릎 관절의 이 종아리뼈, 이제 경골이라고 하는 뼈인데요.
이
그 경골을 이제, 어, 절골, 뼈를 잘라서 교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체중이 지나는 선이 무릎의 중앙보다 조금 더 바깥쪽을 지나도록 어, 저희가 이제 각도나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하는 수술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환자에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릎의 안쪽은 연골이 많이 닳았지만 이제 힘을 분산시켜줄 무릎의 외측 부분에는 이제 연골이 좀 건강한 그런 환자분들한테 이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음. 그러면 이제 이 인공관절 수술은 재활 시간도 조금 걸리고 뭔가 좀 마지막 단계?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 근위경절골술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뭐 재활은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건지 음. 그거 궁금한 것 같아요.
어, 환자분들이 이거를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네.
대부분 이런 수술을 하시게 되는 분들은 오십 대 중반에서 한 육십 대 중반 요 사이 정도 연령대가 제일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인공관절을 할 정도는 아니지만 무릎이 어느 정도 좋지 않은 그런 환자분 나이대의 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활동이 많습니다. 대부분 일을 하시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쵸.
이 재활이 제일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수술이고 예후도 굉장히 좋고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데 재활 기간이 좀 깁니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상적인 뼈를 잘라서 다시 붙이는 수술이기 때문에 목발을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짚어야 되고요.
아.
그 뼈를 이제 다시 잘라서 다시 붙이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어, 금속판과 나사못 같은 내고정물이 들어가는데, 보통 이거를 이제 뼈가 다 붙고 나서 일 년 정도 있다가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수술이고 적합한 환자분한테 시행을 하면 너무 만족도가 높은 수술인데 이 두 가지가 제일 걸리는 수술이 됩니다.
어. 아, 그러네요.
그래서 재활 기간이 조금 목발을 짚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일을 하기가 힘들고, 또 뭐 목발 뗐다고 바로 일에 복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한동안 좀 편하게 걸으려면 그래도 또 한두 달의 여유 시간이 좀 필요하고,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간단하지만 내고정물을 제거해야 되는 수술이 좀 필요합니다.
음. 음. 음.
그 절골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하기 전에 그 이전부터 나왔던 수술이에요.
오.
예전에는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제 어느 순간 뭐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나타나면서 결과가 좋으니까 사용을 안 했다가 또 요즘 들어서는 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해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요즘 우리가 이제 건강심사 평가원 보면은 이천구 년도에는 한 이천육백 건 그 정도였대요.
음.
근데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는 만 오천 건, 거의 일곱 배나 이제 늘었거든요.
우와.
실제로 그러면 이제 이런 그 근위 경골 절골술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한테는 하는 게 좋고 또 이제 그거를 뭐 예쁘게 이제 교정, 하기 위해서 뭐 교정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음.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의학적인 영상만 가지고 이게 판단을 할 게 아니라 환자의 나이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수술을 하더라도 이 환자분의 직업적인 면이나 어떤 주변의 상황이 수술의 효과를 도저히 볼 수 없는 상황이거나, 혹은 수술을 하더라도 이제 환자분의 어떤 체격 조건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네, 그래서 너무 과체중인 경우도 이제 수술을 조금 피하게 되는, 이 수술을 좀 피하게 되는 그런 원인들이 될 수가 있고요.
음. 몸무게 이런 것도 중요해요? 음. 음.
미관상 다리가 너무 보고 싶, 보기 싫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쁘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제 어, 오다리가 교정이 되는 거는 이 차적인 효과고 이게 미용적인 수술이 아니라 어, 근본 그 기저에는 퇴행성 관절염을 진행이 되는 걸 늦추고 그 다음에 이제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게 더 큰 목적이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싫어. 오. 음.
네.
그러면 이게 부작용도 있나요?
아무리 좀 교정을 이제 맞게 하더라도 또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이 다시 또 닳기 때문에 변형이 조금씩 조금씩 다시 원래대로 이제 회귀하려는 경향이 보이는데, 이제 그게 하시는 일이 좀 힘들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하는 경우는 좀 다시 원상복귀되는 그런 경향이 많고, 그래서 생-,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변형이 좀 이제 다시 교정했던 효과를 좀 못 보는 경우가 드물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재발이네요, 재발.
그렇죠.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이제 어떤 환자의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고려사항을 좀 많이 따져봐야 돼요.
어, 재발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최대한 그렇게 뭐 생활 습관이나 이런 거를 올바르게 하고 하면은 재발은 없겠죠?
네, 네. 그렇죠. 이제 하고 나서 체중을 줄이려고 노력도 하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치거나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음,
충분히 어, 주시, 주의하고 조심함으로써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미룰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음. 아.
아, 우리가 오다리 생각하면은 사실 대부분에 있는 분들이 미용적으로만 생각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휘었으니까 좀 바로 잡아서 예쁘게 하고 싶고, 사실 키도 좀 커지고 싶고.
맞아요. 뭔가 요즘에 티비에 나오시는 분들은 다 너무 예뻐요, 다리가.
<laughs> 맞아요. 근데 사실 이제 오다리가 이제 그런 미용적인 것보다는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되고 있다라는 이제 신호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오다리 너무 이제 미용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병원에 오셔서 내 관절에 이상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고, 또 만약 문제가 있으면 미리미리 좀 생활 습관을 바꾸다든지 해서 이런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는 걸 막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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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꼭 이제 오다리 있는 분들 꼭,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유익한 얘기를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